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칠 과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 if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if는 우리에게 굉장히 친숙한 접속사죠. if는 무슨 뜻일까요? 그래요. 만약 무엇 무엇 한다면 이라는 뜻을 가진 접속사예요. 접속사라는 뜻은요. 음, if 뒤에 주어, 동사가 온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아셨죠? 자, 이 if로 시작하는 어, 조건을 나타내는 어, 절의 특징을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if가 이끄는 부사절. 자, if가 이끄는 부사절이라는 말은요, if 플러스 주어 동사의 형태로 나타낸 절을 말합니다. 이 절은 주절의 앞이나 뒤에 올 수 있으며 부사절을 주절보다 앞에 쓸 경우 부사절 뒤에 콤마를 붙인다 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게 무슨 뜻인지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게요. 밑에 예문을 보시죠. If you leave now, you won't miss your flight. 만약 네가 지금 떠난다면 너는 놓치지 않을 거야, 너의 비행기를. 자, 여기서 우리 친구들 이 leave라는 동사를 맞닥뜨리게 되는데요. 이 leave를 만나면 우리 친구들이 좀 멈칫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leave의 뜻이 두 개가 있기 때문이죠. 어, 그 사실을 몰랐다면 지금, 어, 지금부터 외우면 됩니다. 자, if의 첫 번째 뜻은요, 뭐뭐를 떠나다입니다. 네, 두 번째는요, 뭐뭐를 남기다예요. 네, 그래서 이때는 떠나다인지 남기다인지 해석하며 의미를 추측해야 합니다. 만약 네가 지금 떠난다면 너는 놓치지 않을 거야, 너의 비행기를 인데요. 자, 여기 보면 주어 동사로 구분돼, 어, 주어 동사를 가진 절이 두 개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첫 번째 if절, 두 번째 주절인데요. 자, 이렇게 절이 여러 개가 있을 때 하나를 주절을 삼습니다. 자, 주절이란 주가 되는 절을 말해요. 무슨 말이냐? 우리가 어, 영화 같은 데 보면 주연이 있고 조연이 있죠? 누가 주인공이죠? 그래요. 주연이 주인공입니다. 이렇게 문장에서도, 한 문장에서도 주인이 되는, 그러니까 주연이 되는, 주인공이 되는 절이 따로 있어요. 여기 보면 만약 네가 지금 출발한다면 넌 놓치지 않을 거야 했을 때 무엇을 얘기하려고 if절을 쓴 거예요? 네가 너의 비행기를 놓치지 않을 거야. 지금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뭐뭐 한다면 이렇게 부사를, 부사절을 갖다 준 거잖아요. 그래서 이때 어, 접속사가 붙어있지 않은, if 같은 접속사가 붙어있지 않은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절을 주절이라 해요. 접속사가 없는 절을 주절이라 합니다. 그리고 이 주절에 앞에 if절이 이렇게 올 수 있어요. 또는 뒤에도 올 수 있습니다. 보세요. You won't miss your flight if you leave now. 자, 이 두 개의 순서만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뭐가 없어졌죠? 쉼표가 없어졌어요. 자, 왜 위에는 쉼표가 있고 밑에는 쉼표가 없을까요? 이게 중학교 시험 문제 나오거든요. 어, 단순하게 외우고 싶다면 아, 접속사가 붙은 절이 앞에 나오면 쉼표 붙여야 돼. 이렇게 이해해도 괜찮아요. 근데 선생님, 저는요, 이게 헷갈릴 것 같아요. 사실 선생님도 헷갈렸어요. 왜? 이렇게 단순하게 외우는 거는요, 어, 한두 달 지나면 막 헷갈려요. 어, 쉼표가 어쩌라고 한 것 같은데 뭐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이때 헷갈리지 않으려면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보세요. 만약에 if 이 접속사가 들어간 이 절이 뒤에 나오면요, 접속사로 구분이 돼요. 절이. 그래서 앞에는 주절, 뒤에는 if절 구분이 되죠. 근데 위에를 보세요. 만약에 쉼표가 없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보세요. 구분이 어떻게 될 거야? 쉼표가 없으면 now 뒤에 바로 you가 붙어가지고 you won't miss your flight가 어, 뭐지? 얘가 뭐 목적어인가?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얘네는 구분이 안 되잖아요. 왜? 어, 앞에 if가 앞에 붙어버리니까 중간에 붙으면 if 앞에서 끊으면 그만인데 없으면 헷갈리니까 이때는 쉼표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중간에 어, 접속사가 들어갈 땐 쉼표 넣어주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일 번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두 번째 보, <clears throat> 두 번째 보시죠. 두 번째 되게 중요합니다. 별표 세 개. If와 같이 <clears throat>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이끄는 부사절에서는 미래의 의미일지라도 현재를 쓴다. 자, 보세요. If it is fine tomorrow, we'll go on a picnic. 만약 내일 날씨가 좋다면 우리는 소풍 갈 거야 라고 했어요. 자, 뒤에 주절 보세요. 주절에는 will 이라는 접속사가 어, 조동, 조동사가 쓰였어요. 왜죠? 미래니까요. 내일 갈 거니까 will을 썼어요. 미래 시제로. 근데 앞에는 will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will be 안 된대요. X 쳐져 있죠. 왜냐면 이건 그냥 단순하게 좀 외워야 되는데 어, if가 만약의 뜻으로 쓰이는 조건절이기 때문이에요. 이거 선생님이 다른 문법책에서 한번 설명했던 거 기억하는 친구 있을지 몰라요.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했었어요. 여기 써볼게요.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 쓴다. 그리고 이걸 어떻게 외우라고 했냐면 앞글자만 따서 시, 조, 부, 현 이렇게 외우라고 했어요. 시, 조, 부, 현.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를 쓴다. 자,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라는 건 뭐 when 같은 걸로 시작하는 거. 누가 뭐뭐 할 때, 아니면 after, 뭐뭐한 후에. 여기서는 그거 자세히 다루진 않을게요. 왜냐면은 어, 당장 시험에 그게 안 나오니까. 하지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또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조건의 부사절은 if가 대표적이죠. 만약 뭐뭐 한다면 조건이잖아요. 그래서 if로 시작하는 이런 부사절에서는 미래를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무조건 현재를 쓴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외운다? 시조부현 이렇게 외운다. 따라해볼까요? 시조부현, 시조부현, 시조부현. 그렇죠. 자, 그 다음 삼 번 넘어가 봅시다. If not, 만약 뭐뭐하지 않는다면 이라는 뜻은요, 줄여서 unless로 바꿀 수 있다. unless는 부정의 의미가 있다. 그래서 not과 함께 쓰지 않는다. 자, 이거 바꾸는 문제가 중학교 때 나옵니다. 두 개 쳐주세요. If you aren't quiet, the baby will wake up. 만약 네가 조용히 하지 않으면 그 아기는 깰 거야. 자, if 뒤에 not이 붙었죠? 이건 unless로 바꿀 수 있다. 그리고 you, 어, if하고 not 빼고 you are quiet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참고 잠깐 보죠. 자, if라는 접속사의 뜻이 하나 더 있는데 만약 뭐뭐라면 말고 인지 아닌지란 뜻이 있습니다. 자, 이때 해석 한번 해보죠. I wonder if he will accept her offer. 나는 궁금하다. 그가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그녀의 제안을. 그래서 이때는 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되고 이런 명사절이 돼요. 왜냐면 어, 그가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를 궁금하다. 나는 이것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이, 그래서 이때는 이게 명사가 돼서 명사절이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선생님의 열띤 어, 폭풍 설명을 들었죠? 그럼 이 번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If she 삐리리 tomorrow, I will tell her truth. 나는 그녀에게 진실을 말할 거야. 만약 그녀가 나에게 내일 전화한다면. 자, 시제는 미래지만 if 절이다. if 절에서 시, 조, 부, 현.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무슨 시제 쓴다? 현재 시제 쓴다. 그래서 will call 아니고 calling 아니고 called 아니고 둘 중에 하나인데 얘가 삼 인칭 단수니까 calls 되겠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서 또 선생님께 한번 확인 받으시고 문제 풀면서 정리해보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